분쟁이 예견되거나 진행 중인 상황에서 후일 상대방이 사실을 번복하거나 그런 내용을 고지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는 걸 막기 위해서 내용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 증명. 우리나라 민법에 돈 빌리고 받는 거를 채권이라고 하거든요. 20년 동안 돈 달란 소리 안 하면 돈 안 갚아도 돼. 이렇게. 내용 증명이란 단어 뜻이죠. 누가 언제 누구에게 어떤 내용의 문서를 보냈다라는 사실을 우체국에서 공적으로 증명해주는 특수한 우편 제도로 이것을 활용하면 향후 법적 분쟁의 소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줄일 수는 있다. 왜? 내용 증명의 그건 뭐 어디가 있냐? 사실 번복하거나 나 돈 달란 소리 20년 동안 받은 적 들은 적이 없는데 라고 얘기하는 애한테 보여주는 거야. 돈 달라고 얘기했었잖냐 라고 이렇게. 내용 증명은 개인 간의 채권, 채무. 채권은 돈 주세요. 채무는 돈 갚아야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채권은 돈 달라고 할 권리, 채무는 돈 갚아야 할 의무. 권리와 의무 관계, 권리와 의무를 더욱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권리와 의무를 명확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방문 판매를 통해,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옛날에 화장품 아줌마란 사람이 있었어. 가방에 화장품 들고 다니면서 동네 아줌마들 모아가지고 화장품 막 마사지 해주고 화장품 팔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 책 샘플 이렇게 들고 팜플렛 들고 다니면서 전집 사실래요? 하고 돌아다니는 띵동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 방문 판매를 통해 충동적으로 구입한 화장품, 왠지 물광 나는 것 같아서 샀는데 내 피부에 맞지 않아. 건강식품 등의 구매 계약을 철회 기간 내에 취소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판매자와 연락이 되지 않아. 어우, 이거 일단 사시고 결제하시고 마음에 안 들면 일주일 내에 언제 연락하세요. 바로 환불해드립니다라고 했는데 애가 전화를 안 받아. 판매자와 연락되지 않는 등의 사유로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기간 내에 철회가 불가능한 경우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런 애들은 꼭 8일째 연락을 받죠. 내용 증명은 다른 우편물과 달리 중요한 얘기지. 우체국에 같은 내용의 문서 세 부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계약 파기하겠음. 이라고 세 장을 써서 우체국에 들고 가. 내용 증명할 건데요. 신분증 주세요. 신분증 받고 어디로 보낼까요? 주소를 받고 사인하고 도장 꽝꽝꽝 찍고 두 장은 우체국에서 가져가고 한 장은 나한테 돌려줘. 그 두 장 중에서 한 장은 우체국이 갖고 있고 한 장은 그 사람한테 보내줘. 그래서 세 장이 필요한 거예요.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우체국 3자가 동일한 내용의 문서를 소지하기 위한 거다. 그 결과 발신인, 보낸 사람이 작성한 어떤 내용의 문서가 언제 누구에게 발송되었는지 짱이다. 우체국장이 증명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문서의 내용이 맞다는 것까지 증명하는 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글쓴 아저씨가 조심하래. 그러면 중요한 문장이지. 내가 밑도 끝도 없이 현우한테 나한테 5천만 원 갚아라라고 내용 증명 보냈어. 너 근데 실제로 우리 둘 사이에 돈 거래가 있었나? 없었지. 그 내용까지 보장해 주는 건 아니야. 그냥 그렇게 애가 말했습니다만 보장해 주는 거지. 내용 증명 우편이 발송되었다라는 것은 사실은 입증하지만 내용의 진위까지 입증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문제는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문제 해결되는 거 아닌데 그거 왜 해요? 그렇다면 내용 증명은 어떠한 기능을 하는 것인가? 비문학 지문에서 물어보면은 무조건 그거 최소한 그 문단에 답이 될 거예요. 중심 내용이 될 거예요. 내용 너무 많이 가기 전에 확인해 봅시다. 여기까지 첫 번째 문단, 내용 증명이란 뭡니다. 개념. 향후 분쟁의 소지를 줄일, 법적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가 있어요. 쓸모, 효용. 권리 의무를 더욱 명확하게 할 때 사용됩니다. 목적. 예를 들면 그거와 관련된 예시. 내용 증명은 다른 우편물과 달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용 증명 보내는 방법. 네 번째 문단. 내용 증명은 어떠한 기능을 합니까? 내용 증명의 기능. 이런 거야. 옆에 뭘 써야 합니다에 쓰는 게 이거야. 이렇게 써놓은 거 순서대로 읽으면 21번 풀 수 있어. 내용 증명은 문서를 발송했다라는 걸 공적으로 증명하는 증거 효력을 갖는 겁니다. 나 돈 달라고 얘기한 적 있다. 만약 법적 대응 과정에서 내용 증명을 제출한다면 상대방은 그와 같은 내용의 문서를 언제 받았다라는 사실만큼은 문제 삼을 수가 없다. 제가 돈 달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요. 그 말만큼은 못하게 한다 이거야.
다음으로 내용 증명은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줘서 그 내용의 이행을 실현하게 하기도 한다. 너 이때까지 처리 안 하면 나 너 고소할 거야 라고 멘트 하나 써주면 얘 진짜 나 고소할 건가 보다. 빨리 돈 갚고 말아야 되겠는걸. 상대방을 쫄리게 만드는 거지. 왜냐하면 내용 증명 보내는 사람이 추후 강력한 법적 대응을 이어갈 의지가 있음을 알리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또 예시죠. A에게 돈을 빌린 B가 채무 이행을 독촉하는 내용 증명을 받으면 얘 나중에 법적 대응할 수 있는 거, 이거 우리 집에 가압류 들어오는 거 아니야? 빨간 딱지 붙이는 거 아니야? 우리 집 경매 넘기려는 거 아닐까? 라고 쫄아서 자발적으로 돈을 갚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내용 증명은 그 자체만으로 단순히 최고 상대방에게 통지하는 것에 불과하지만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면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내용 증명은 어떠한 기능을 합니까? 1. 증거 효력, 2. 심리적 부담, 3. 소멸시효 중단. 얘가 중요합니다. 라고 해놨으니까 옆에다가 요딴 식으로 체크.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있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20년 동안 돈 달란 소리 안 하면 돈 안 줘도 돼. 이렇게. 근데 그럴 수도 있지. 20년 동안 돈 달라고 했는데 원금 안 갚고 계속 이자만 줬을 수도 있잖아. 달란 소리 안 했는데도. 그러면 소멸시효가 성립이 되면 이자도 안 내도 돼. 이제. 왜냐하면 그냥 빌려준 사실이 없어요라고 그냥 법원이 해버려. 이렇게. 야, 너 20년 동안이나 돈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는데 왜 안 했어? 라고 하면서 법원이 편들어주지 않아. 권리 위에 잠자는 권리, 권리 위에 잠자고 있는 권리는 보호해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칙이거든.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면 필요 없었나 보다. 이런 거지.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있어서 제때 권리 행사를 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만료돼서 권리, 돈 달라고 할 수가 없어진다. 따라서 소멸시효가 만료될 무렵부터 채무 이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소멸시효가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도록 중단해야 한다. 그러나 뭐야? 내용 증명만 하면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는 줄 알았더니 내용 증명을 발송했다고 소멸시효가 바로 중단되는 건 아닙니다. 내용 증명을 보낸 날짜부터 6개월 이내에 조금 더 센 액션을 취해야만 소멸시효가 중단됩니다.
법적 대응을 하게 되면 사안의 소멸시효가 내용 증명을 보낸 시점에 중단되는 효력이 발생됩니다. 무슨 말이냐? 2010년 1월 1일 날 돈을 빌려줬어. 언제까지? 20년 1월 1일까지 돈 갚기로 계약을 하고 10억을 빌려줬어. 그랬는데 이 사람이 가만히 살펴봤더니 2019년 한 5월쯤 돼서 생각을 해보고 전화를 해봤는데도 돈 갚을 생각이 없어. 그러면 2019년 5월 1일 날 내용 증명을 보내는 거야. 내용 증명을 보내고 20년 1월 1일까지 돈 갚기로 했는데 6개월 이내에 19년 7월 1일쯤에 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의 조금 센 액션을 취했어. 그러면 언제부터? 이 날짜부터 소멸시효가 중단돼. 20년 채우면 돈 안 갚아도 된다라고 했는데 이 시간이 안 흘러. 남은 시간이. 이렇게. 이게 중요한 거야. 내용 증명 보내고 액션을 취하면 내용 증명 보낸 날짜로 소멸시효를 중단시켜줘. 이렇게. 됐을까? 어허. 이렇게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우와, 그때까지 경과된 소멸시효 기간은 무효가 되고 중단 사유가 종료된 때부터 소멸시효가 다시 시작된다. 무슨 말이야? 이 날짜부터 다시 20년 동안 돈 달라고 사람 쪼을 수 있어. 이렇게 됐을까요? 원래 탈영은 법적으로 1년이 소멸시효예요. 그러면 탈영하고 1년 동안만 안 잡히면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매년 1월 1일 육해공군 참모총장이 모여서 부대에 복귀하지 않은 장병은 복귀하라라고 명령을 새로 내. 매년. 그러니까 탈영은 소멸시효가 없어. 오빠들 군대 넘어가가지고 담 넘어가가지고 안 잡히면 되지. 그러면은 저기 정해인 같은 애들이 니들 잡으러 온다고. 이렇게. 아, 구교환 너무 좋아. DP 봤어? 아, 진짜 그런 캐릭터. 아, 완전 좋아. 암튼 그렇다. 이제 여섯 번째 문단 보러 가죠. 내용 증명을 작성할 때에는 정해진 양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법적 증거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꼭 써줘야 돼. 발신인, 수신인, 제목, 본문, 날짜 등 순서대로 포함되어 있어야 돼.
기재된 발신인 및 수신인의 주소와 이름은 봉투 겉면에 작성하는 주소와 이름이 일치해야 되고, 제목에는 손해배상 청구와 같은 구체적인 목적이 담겨져 있어야 돼. 본문에는 계약 경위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맺었잖아요. 계약 경위와 같은 객관적인 사실관계, 요구사항을 분명하게 제시해야 돼. 좀 사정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날짜에는 발송 날짜, 보내는 사람 날짜, 도장 찍거나 서명해야 돼. 작성하면서 틀렸을 수도 있지. 기호를 정정, 삽입, 삭제할 때에는 반드시, 우와, 비문학 지문에 반드시, 오직, 모든 이런 단어 쓰기 쉽지 않아. 그러면 위에다가 올라와서 잠깐만 써. 비문학 지문을 내가 에헴 보고 있다. 그런데 반드시, 모든, 오직, 예외 없이 요딴 식의 말이 나오죠. 그거 중요한 말이야. 그렇게 쉽게 쓰지 않고 쉽게 쓸 수 있는 말이 아니거든. 작성하면서 해야 되고 이거 할 때에는 반드시 정정삽입 삭제라고 쓰고 수정한 글자 수를 여백에 기재하고 두 자 지웠음, 두 자 추가했음, 네 자 수정 정정했음 이라고 써야 돼. 발송인의 거기 그 자리에다가 도장이나 지장을 찍거나 서명을 해야 합니다. 됐을까요? 23번 푸시는데 1분 30초 드릴 거예요. 시작! 23번에 가, 수신인, 보내는 사람 주소를 썼죠. 받는 사람 주소 썼지. 보내는 사람 주소도 써야 된다 그랬는데. 보내는 사람 주소도 써야 돼. 봉투랑 똑같이 해서. 1번. 봉투 겉면에 작성하는 게 일치하도록 발신인의 주소와 이름 추가해야 돼. 잘했어. 다음, 나, 방문 판매 계약 관련. 어쩌라고. 이게 뭔가 요구하는 게 없어. 제목에 해당되는 부분이 목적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계약 철회를 요청합니다. 라고 작성하면 좋겠어. 괜찮아. 다음, 귀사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본인의 아들 홍땡땡 만 16세가 이거 법적 무능력자야. 얘가 한 모든 계약은 취소할 수 있어.
보호자의 동의가 없으면. 21년 6월 1일 귀사의 서적 시리즈 한 세트를 월 15,000원씩 20개월간 납입하기로 곧장 계약했습니다. 곧장이라는 말 써놓고 보니까 좀 어색한 것 같아. 삭제, 도장 잘 찍었어. 하지만 두 글자 지웠음이라고 써야지. 3번. 두 글자 삭제했으니까 삭제한 글자 수까지 명시해서 두자 삭제라고 해야 돼. 잘했어. 또 그러나 본인의 아들 홍땡땡은 미성년자로 민법상 행위 무능력자가 책을 구입한 경우 반드시 법정대리인의 보호에 부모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데 위 경우 법정대리인 아빠인 내가 동의 없이 물품을 구입했다 라고요. 라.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 말이 없지. 요구사항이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따라서 이 계약의 취소를 요청합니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해야 돼. 잘했어. 답은 5번이겠지. 이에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의 규정에 따라 인도받은 서적을 반환합니다. 6월 3일 발신인 홍길동 도장꽉. 자, 이 날짜는 무슨 날짜? 보낸 날짜지. 발송인 날짜야. 특정일에 전달받았다는 증거가 되도록 수신인이 내용 증명을 받게 될 날짜, 그게 언젠지 어떻게 알아 내가. 발신인이 내용 증명을 보낸 날짜를 밝혀야 돼. 그래서 틀린 건 5번. 다시 앞으로 넘어옵시다. 마지막 문단. 민법의 규정에 따라 문서의 우편 발송은 수신인에게 도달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방문 판매 등의 청약 철회를 요청하는 내용 증명은 수취 여부와 상관없이 발송한 날짜부터 효력이 있어. 내용 증명을 발송한 우편물은 3년간 보관. 발신이나 수신인이 이를 분실할 경우 발송 우체국에서 특수우편물 수령증, 주민등록증 등을 제시해 본인을 입증하면 열람을 청구할 수도 있고 필요시 복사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들. 됐을까요? 25번만 같이 할게요. 을은 갑에게 돈을 빌려주었고 채무관계의 소멸시효는 3년으로 20년 12월 31일에 만료된다. 그러니까 을이 해야 할 일은 뭐야? 22년 12월 31일 이전에 돈 달라고 내용증명 보내는 거야.
그런데 갑은 만료일이 다가오도록 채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다. 주변의 조언을 받아서 20년 10월 31일 만료일 두 달 전에 내용 증명을 보내서 갑에게 도달했음을 확인하고 어우 이제 소멸시효 소멸되지 않겠네라고 안심하고 있으면 안 돼. 이거 보낸 날짜 이후로 6개월 이내에 액션 취해야 돼. 그래야 이 날짜부터 소멸시효가 다시 시작할 거야. 얼마? 소멸시효 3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3년이 시작될 거야. 액션 취하면 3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야. 1번 을이 갑에게 내용 증명을 보낸 궁극적인 목적은 뭐야? 돈 달라지. 소멸시효 만료를 알려주려고 뭐 이렇게 친절한 채무자가 있어. 탈락. 을이 보낸 내용 증명으로 인해 소멸시효 만료일인 20년 12월 31일부터 중단 효력이 발생한다? 아니, 액션을 취하면 10월 31일부터 액션 취했다라는 전제하에 10월 31일부터 을이 내용 증명을 소멸시효 2개월 전에 보냈으니까 중단 사유 종료 후 소멸시효가 2개월 연장된다? 그딴 계산이 어딨어. 액션 취하면 보낸 날짜부터 다시 3년. 법적 대응할 뜻이 없다면 구체적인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소멸시효 계속 흘러가고 있지. 20년 12월 31일까지만 유지된다? 맞는 얘기지. 21년 6월 30까지 가압류, 가처분 등의 조치를 하면 20년 10월 31일에 중단이 된다. 내용 증명 보내고 6개월 이내에 해야 하는 거니까 언제 보냈어? 이날 보냈어? 11월 11, 12, 11, 2, 3, 4, 4월 30까지지. 이렇게. 그러니까 5번 탈락 됐을까요? 21, 2, 4번 세 문제 푸시는데 시간 엄청 넉넉하게 드릴 거예요. 시작. 3분 드릴 거예요. 3분도 많다. 시작! 그런 것은 어렵지 않죠? 1번 내용증명 제도의 특징, 기능, 구체적인 사례. 아우 좋아. 나머지는 볼 것도 없어. 22번에 1번 내용 증명을 받으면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문제 해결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아까 한 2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심리적 부담을 줘서 내용의 이행을 실현하게 합니다. 22번에 4, 2번 방문 판매 철약 요청하는 내용 증명의 효력은 서면을 발송한 날부터 마지막에 있었어. 여기 있다.
방문 판매 등 청약 철회 요청은 수취인의 수취 여부와 상관없이 서면을 발송한 날부터 발생합니다. 22번에 3번. 분실할 경우 우체국에서 복사 요청할 수 있습니다. 복사 요청할 수 있어요. 맞는 얘기. 내용 증명을 위해 우체국에 같은 내용 문서 세 부를 제출해서 그중 하나 같습니다. 우체국에 같은 내용의 문서 세 부를 제출해야 합니다. 맞지? 그러면 22번의 답은 5번이네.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난 후에 발송한 내용 증명도 법적으로 효력을 가질 수 있는지 없는지 몰라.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몰라. 이렇게. 왜 모른다고 답해요? 아, 모르니까요. 문제에 뭐라고 써 있어? 윗글의 내용과 윗글과 윗글과 윗글에서 말하지 않으면 틀린 거야. 이렇게. 그냥 5번에 대한민국 우체통은 빨간색입니다. 쓰여져 있으면 그거 틀린 거야. 지문에 없으니까. 24번. 기역. 향후 법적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돈 빌린 건 맞습니다만 돈 달란 소리를 안 했는데요. 돈 달란 소리를 안 했는데요. 이 말만큼은 못하게 하는 거야. 정답 몇 번? 4번. 발신인이 의사표시했음을 돈 달라고 했어요를 객관적으로 드러내기 때문에 됐을까요? 정지.